살아계신 선지자들의 가르침 제일 장 서론. 우리는 항상 심각한 의문과 문제에 직면하는 매우 복잡한 세상에 살고 있다. 낙태는 윤리적인가? 절대적인 도덕적 가치관은 없는가? 여성의 올바른 역할은 무엇인가? 우리는 가족을 어떻게 단합시킬 수 있는가? 지구가 소멸할 위험에 처해 있는가? 이러한 의문들, 그리고 이와 유사한 의문들이 항상 우리를 짓누르고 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눈이 멀어 어두움 가운데 헤매고 있다. 엔 엘돈 태너 회장은 이렇게 적었다. 인간들은 자신의 문제와 세상적인 문제의 해답을 모색하기 위해 방황하며 전적으로 부적합한 해결 방법을 찾으려 하고 있고, 자유롭게 되기는커녕 더욱더 속박의 상태로 깊이 빠져들어가고 있습니다. 후일의 선지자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성도의 벗 천구백칠십육 년 삼월호 일 쪽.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예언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디모데후서 삼 장 일에서 이 절, 칠 절. 이것이 바로 오늘날 세상 사람들의 상태이다. 메리온지 롬니 회장은 이렇게 말씀했다. 우리의 풍요로운 사회는 세상 사람들이 주의 의를 세우기 위하여 주를 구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 자신의 길로 또 자기 자신의 신의 형상을 따라 걷기 교리와 성약 일 편 십육 절 때문에 많은 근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께 솔직히 질문하겠습니다. 어떻게 온 세계의 사람들과 국가들의 현재 태도를 보다 더 정확하게 묘사할 수 있겠습니까? 컨퍼런스 리포트 천구백육십오 년 사월 백오 쪽. 일 점 일 오늘날의 문제 해결에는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함. 인류가 직면한 문제를 세상의 지혜로서는 해결할 수 없을 때가 있다. 한 가지 문제를 해결하면 곧 그보다 더 큰 문제가 터져 나온다. 우리 시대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인간의 지혜보다 더 커다란 지혜가 필요하다. 경전은 하나님께서 해결책을 갖고 계시다는 것을 증거하고 있다. 바울은 고린도인들에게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어리석은 것 고린도전서 삼 장 십구 절이라고 기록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 니파이후서 구 장 이십 절 참조. 그분은 하늘과 땅의 모든 지혜와 권세를 가지셨고 사람은 주께서 이해하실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이해하지는 못모사이야서 사 장 구 절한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으니라. 이사야 오십오 장 팔에서 구 절. 주님은 세상의 선택이 우리를 어디로 이끌어가는지를 알고 계시며 어떠한 위험이 앞에 놓여 있는지 알고 계시다. 주님만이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문제의 해결책을 갖고 계시다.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할 필요성이 지금보다 더 컸던 때는 없었다. 그 필요성은 휴 비 브라운 장로가 영국의 저명한 판사와 나눈 아래의 대화에 잘 나타나 있다. 그 판사는 현대의 선지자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믿을 수 없다고 느꼈고 브라운 장로에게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말씀하신다는 그의 주장을 증명해보라고 했다. 선생께서 기독교인이라고 가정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기독교인입니다. 신구약 전설을 믿고 계시지요? 그렇습니다. 기도를 믿으십니까? 그렇습니다. 선생님은 오늘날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말씀하신다고 믿는 제 신앙이 허무맹랑한 것이라고 하셨죠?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이야기하신 적이 있다고 믿으십니까? 물론이죠. 성경 어디에나 그 증거가 있습니다. 그분이 아담에게 말씀하셨겠죠? 그렇습니다. 에녹, 노아, 아브라함, 모세, 야곱, 요셉, 그리고 그 이후에 선지자들에게도 말씀하셨죠? 저는 그분이 그들 각자에게 말씀하셨다고 믿습니다. 예수께서 지상에 계셨을 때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교통이 그쳤다고 믿으십니까? 아니죠. 그러한 교통은 그 당시에 절정에 달한 것이죠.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고 믿으십니까? 그렇습니다. 선생께서는 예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율법사이며 또한 장막을 만드는 다소 사람 사울이 다메섹으로 가고 있을 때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셔서 하늘로 올라가신 나사렛 예수와 이야기를 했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휴 비 브라운은 살아계신 선지자의 필요성에 관해 말했다. 믿습니다. 사울은 누구의 음성을 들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이었습니다. 사울 자신이 그렇게 소개를 했으니까요. 그렇다면 저는 그것이 바로 성경시대에 하나님이 인간에게 말씀하시던 표준 절차였다고 선생님께 진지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건 인정할 수 있지만 기독교 시대의 첫 세기 이후에는 그러한 일이 곧 끊겼습니다. 왜 끊겼다고 생각하십니까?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이후로 말씀하지 않으셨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분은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이유가 있겠죠. 그 이유를 말씀해 주실 수 있습니까? 저는 모릅니다. 몇 가지 가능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말씀하실 수 없기 때문에 더 이상 그렇게 하지 않으시는 것 같습니다. 그분은 능력을 잃으신 것입니다. 그는 분명히 그것은 신성 모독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점을 받아들이지 않으신다면 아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더 이상 사랑하시지 않기 때문에 말씀하지 않으시나 봅니다. 더 이상 인간사에 관심이 없으신 것입니다. 아니죠. 하나님은 모든 인간을 사랑하시고 사람을 외모로 취하시는 분이 아닙니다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말씀도 하실 수 있고 우리를 사랑도 하신다면 달리 가능한 한 가지 이유는 우리가 그분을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우리는 과학에서 급격한 발전을 해 왔으며 교육도 많이 받았기에 더 이상 하나님이 필요 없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그는 전쟁이 임박했다는 생각이라도 한 듯이 떨리는 음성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브라운 씨, 세계 역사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지금보다 더 필요한 때는 없었습니다. The Profile of a Prophet, Brigham Young University Speeches of the Year 삼에서 오 쪽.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계시의 필요성은 크지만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인간과 교통하실 것이라는 가능성을 거부하고 있다. 존 테일러 장로는 그러한 태도가 불합리하다고 말했다. 선한 많은 사람들 그리고 기독교인으로 자처하는 사람들은 현재의 계시가 주어진다는 생각을 크게 비웃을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교통이 없는 참된 종교에 대해 들어본 사람이 있습니까? 제게 그것은 인간이 품을 수 있는 가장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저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계시의 원리를 거부하고 있는 이때에 회의론과 불신이 그처럼 놀라울 정도로 만연하고 있다는 점을 이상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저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종교를 경멸하고 현명한 사람들은 관심조차 둘 가치가 없는 것으로 여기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이는 계시가 없는 종교는 웃음거리와 광대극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만일 저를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그분과 조화를 이룰 수 있는 곳으로 데려다 주며 제 마음의 불멸과 영생의 원리를 밝혀주는 종교를 가질 수 없다면 저는 그러한 종교와는 어떤 관계도 맺고 싶지 않습니다. Journal of Discourses 십육 삼백칠십일.
일 점 이 주님은 과거의 모든 시대에서 행하신 것과 마찬가지로 현재에도 인간에게 그분의 뜻을 나타내심. 주님은 그분의 자녀들이 그분의 뜻을 기꺼이 받고자 할 때는 언제나 지상에 있는 자녀들에게 그 뜻을 항상 기꺼이 밝혀주셨다. 수천 년 동안 안내 메시지와 시의 적절한 경고에 관한 하늘의 방송은 계속되어 왔으며 가장 강한 출력을 가진 방송국의 방송이 중단되지 않고 계속 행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에 이르도록 모든 세기에 걸쳐 오는 동안 선지자들은 하늘의 방송의 주파수를 맞추고 그것을 백성들에게 재방송해 왔던 것입니다. 메시지는 결코 중단된 적이 없었습니다. 스펜서 더블유 킴볼, 선지자의 필요성, 성도의 벗, 천구백칠십 년 시월호 구 쪽. 마크 이 피터슨 장로는 주님께서 시대의 어려움들을 극복할 수 있도록 모든 시대에 선지자들을 세우셨다고 가르쳤다. 모세가 그의 백성의 특정한 필요사항을 충족시켜주기 위해 성역을 베풀지 않았습니까? 예레미야와 이사야와 에스겔도 이와 같이 행하지 않았습니까? 베드로와 바울도 그들의 이웃과 친구가 처한 상태에 알맞게 그 당시의 긴급한 문제에 대한 답을 주지 않았습니까? 그분 하나님은 분명히 고대에도 자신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만일 그분이 경전에 기록된 바와 같이 변하지 않으시는 분이시라면 그분은 고대의 백성을 위해 행하신 것과 마찬가지로 현대의 백성을 위해 많은 일을 행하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성경시대의 전반에 걸쳐 그분은 자신을 백성에게 알려 주셨습니다. 특히 그분의 백성이 나쁜 길로 빠지기 시작했을 때 그분은 그분의 백성을 우리로 돌아오게 하려고 친히 능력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분은 자신이 대대로 세우신 새로운 선지자들을 통해 이렇게 행하셨으며 이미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새롭게 하고 그 말씀에 의미를 더해주는 새로운 계시를 새로운 선지자들에게 주셨습니다. 컨퍼런스 리포트 천구백칠십이 년 사월 십오에서 십육 쪽 또는 앤선 천구백칠십이 년 칠월호 사십에서 사십일 쪽. 주님은 그분의 계명을 거절한 사람들에게 닥칠 재앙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세상에 경고를 주기 위해 우리 시대의 선지자들을 부르셨다. 선지자 조셉 스미스에게 주신 계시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다. 또 주의 분노가 불붙고 그의 검이 하늘에서 씻기웠은즉 땅에 주민 위에 떨어지리라. 또 주의 팔이 드러나리니 주의 음성과 그의 종들의 음성을 들으려 하지 아니하고 선지자들과 사도들의 말씀에 주의를 기울이려 하지 아니하는 자들이 백성 가운데서 끊어버림을 당할 그 날이 오는도다. 이는 그들이 나의 의식에서 벗어났으며 나의 영원한 성약을 깨뜨렸음이라. 그들은 주의 의를 세우기 위하여 주를 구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 자신의 길로 또 자기 자신의 신의 형상을 따라 걷나니 그 형상은 세상의 모습이요 그 실체는 우상의 것이니 점점 낡아져 바벨론 곧 무너질 때 바벨론에서 멸망하리라. 그런즉 땅의 주민들에게 임할 재앙을 알고 있는 나주는 나의 종 조셉 스미스 이 세를 불러 하늘에서 그에게 말하였고 그에게 명하였으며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도 명하여 이 일들을 세상에 선포하게 하였나니 이 모든 것은 선지자들이 기록한 것이 이루어지게 하려 함이라. 교리와 성약 일 편 십삼에서 십팔 절. 메리온지 롬니 회장은 우리 사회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언급하고 주님은 인류의 커져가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처방을 우리 시대에 주셨다고 말했다. 세상의 다른 사람들처럼 후기 성도들은 우리 문명의 문제가 계속 쌓여가고 있으며 풍요로운 우리 사회가 많은 걱정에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충분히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다른 사람들과는 달리 우리는 그 해답을 찾으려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 해답을 알고 있습니다. 전능하신 주께서 몸소 그것을 밝혀주셨습니다. 그분은 늘어나는 문제의 원인을 알고 계시며 또한 그에 대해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처방을 계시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미 말했듯이 세상에 그것을 선포하는 신성한 책임도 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책임에 따라 우리는 인간이 가고 있는 길을 알고 계시는 영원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일 세기 이전에 하늘을 여시고 경고를 보내주셨다는 것을 선언합니다. 그분은 늘어나는 문제를 확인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이유도 지적해 주셨습니다. 그분은 또한 처방도 게시해 주셨습니다. 컨퍼런스 리포트 천구백육십오 년 사월 백사 쪽. 참으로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선지자들을 통해 말씀하신다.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복지에 필수적이며 세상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가르침을 주신다. 현대의 한 선지자는 그 말씀이 어떻게 세상에 계시되고 또 그 결과가 어떻게 될 수 있는지에 대해 이렇게 설명했다. 연차대회에서 일곱 번에 걸친 두 시간 모임에서 그리고 인공 위성을 통한 여러 모임을 통해 늘어나는 문제에서 전 세계를 구하는 데 충분한 진리를 배우고 교리를 해석하고 권고가 주어집니다. 저는 늘어나는 문제에서라고 말씀드립니다. 스펜서 더블유 킴볼, In the World But Not of It, 브리검 영 University. Speeches of the Year, 프로보, 천구백육십팔 년 오월 십사일, 이쪽. 이것은 언제나 사실이다. 선지자들을 통해 주님은 우리가 귀를 기울이기만 한다면 세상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또 세상의 모든 병을 치유할 인도와 권고를 계속 주실 것이다. 일 점 삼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선지자들에게 귀를 기울이는 것임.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이 어느 길로 가고 있는지, 그리고 그러한 길을 계속 가게 될 때 오는 결과로부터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셨다. 제이 르우벤 클라크 회장이 다음과 같이 말씀했듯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선지자들을 통해 주시는 권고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다. 내가 치워버렸던 한 소책자가 얼마 전에 공교롭게도 내 책상에서 우연히 발견되었습니다. 그 표지에는 우리에게는 선지자가 필요합니다라고 적혀 있었고, 그 당시 그것을 읽고 지금 그것에 대해 생각해 보면서 이 세상이 얼마나 눈이 멀었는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에게는 선지자, 우리 언어로 말하고 기독교 사상으로 가득 차 있는 미국인 선지자가 있으며 그 선지자는 우리가 알고 있고 세상이 부분적으로 알고 있는 위대한 의의 원리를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그는 그것들을 백 년 그 이전에 우리의 언어로 주었습니다. 이제 우리 선지자인 조셉 스미스와 그의 시대 이후의 선지자들, 이 교회에는 항상 선지자가 존재해왔으며 여러분은 이곳에서 대회 때마다 제일회장단과 십이사도를 선지자, 선견자, 계시자로 지지합니다. 선지자는 주님에게서 온 계시를 통해 세상이 듣기만 한다면 세상을 구할 수 있는 위대하고 분명한 원리를 직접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우리에게 선지자가 부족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에게 부족한 것은 사람들의 듣는 귀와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생활하겠다는 결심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필요한 전부입니다. 그 방법은 이미 완전히 밝혀져 있습니다. 컨퍼런스 리포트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칠십구에서 팔십 쪽. 본 교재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살아계신 선지자들의 역할을 배우고 그들의 말씀을 더욱 잘 받아들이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따르기로 공언한 사람들은 그들에게 귀 기울이고 그들의 지시에 따라야 한다. 이 일을 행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고대 선지자들의 권고를 거절하고 멸망한 사람들보다 나을 것이 없을 것이다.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따르기로 결정하는 것은 이 세대에게 주어진 책임이다. 제이 르우벤 클라크 이 세는 듣는 귀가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말했다.